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시가총액과 매출총이익을 나눈 지표를 PGPR라고 합니다. 그러면은 매출총이익 밑에는 뭐가 있었죠? 우리가 매출액으로 시작을 하고 거기서 매출 원가를 빼면은 매출총이익이 나오고, 거기서 이제 판관비라는 걸 빼면은 영업이익이 나오는데, 판관비는 이제 아마 이제 배우셨겠지만 뭐 기업이 유지하는 데 필요한 이런저런 비용, 뭐 예를 들면 뭐 인건비라든지 건물 빌리는 거라든지 광고라든지 소모품이라든지 뭐 별의별 거 영업에 필요한 금액을 다 때려박고 그거를 다 빼면은 이제 영업이익이라는 투자자들이 굉장히 중요시하는 지표가 이제 나오게 되고요. 여기서도 이제 마찬가지로 시가총액 대비 영업이익이 높다 또는 이제 반대로 저 PER라는 지표가 낮다라고 하면 그 기업이 좋은 기업입니다. 그래서 그것도 또 비슷하게 나오네요. 복리 33% 이 정도로 나오고요. 네, 다 괜찮게 나와요. 보면 이렇게 다 괜찮게 나오고요. 네, 그럼 맨 마지막이 뭐죠?
당기순이익.
당기순이익. 그거는 지표 이름이 뭐죠?
PER.
네, 그죠. PER. 예, 그죠. PER입니다. PER. 소위 주식을 조금만 하면은 다 언젠가 들어봤던 PER인데, 사실 근데 그 사람들이 그거를 되게 안 믿어요. 야, 어떻게 PER만 가지고 주식을 살 수 있어? 그걸 돈 못 벌어라고 하시는데, 근데 실제로 데이터를 돌려보면은 그게 돈이 이제 된다라는 거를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PER도 32% 정도 나오더라고요. 한마디로 그냥 우리가 고집스럽게 계속 그냥 저PER 주식만 계속 샀다고 치면은 이제 복리 32%를 벌 수가 있었습니다. 그거를 다시 한번 backtest 하는 거를 어떻게 한번 직접 해보실래요? 어차피 집에서 한번 돌리셔야 되거든요. 예. 한번 해보실래요?
네.
네. 가장 그 왼쪽으로 한번 가보세요. 그
유니버스.
유니버스.
맞아요. 오케이. 그 다음 뭐 1,000만 원을 그냥 냅두고요, 그냥. 예. 그리고 거기 보면 수수료 0.5라고 냅두고, 뭐 예를 들면은 코스피 코스닥 한번 해보실래요, 그냥? 네. 커스텀 필터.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은 뭐 하나 넣으실 수 있어요. 예를 들면 혹시 뭐 원하시는 거 있나요? 뭐 저 예를 들면은 뭐 소형주, 대형주 뭐 등등.
그럼 시가총 하위 20%?
예, 그거 좋아요. 예.
<laughs>
하위, 그쵸? 하위 넣고, 거기 20을 입력하시면 되고요.
네. 네.
오케이. 그 다음에 그 이제 위로 올라가셔서 다음 화면으로 넘어가시면 돼요.
팩터 선택이.
그쵸? 네. 거기서 예를 들면은 저 PSR을 지우시고 PER를 한번 넣어보세요. 그러면 트레이딩 설정 이런 데 한번 가보시고요. 여기서 rebalancing 구간을 정할 수가 있어요. 월별, 뭐 분기, 반기, 뭐로 해보실래요? 네, 해보시죠.
반기로 할까요?
네.
반기?
저도 안 해봤다. 오케이. 그러면은 여기서 동의 비중은 뭐냐 하면은 예를 들면 종목 몇 개 할 거예요? 20개로 할까요?
20개. 네.
그러면 그죠. 그럼 20개 기업에 똑같은 금액을 투자한다 하고 반면에 한번 rebalancing 하겠다라는 거예요. 오케이. 그럼 그건 냅두면 되고요. 이렇게. 그리고 뭐 backtest 구간 그렇게 두고, 아, 그죠. 없음으로 하면 되고요. 거기 눌러보면 11월, 4월도 있어요. 근데 뭐 없음으로 해보죠, 일단. 네네.
11월, 4월은 그럼 5월, 10월에는 투자를 안 하고 현금으로 가지고.
그죠. 투자 안 한다는 거죠. 예, 그죠, 그죠. 맞아요. 네, 그 전략이고, 그냥 backtest 실행을 누르면 돼요. 얘가 이제 빙글빙글 돌아가가지고, 얘는 한 30초 정도 걸릴 거예요, 아마. 네. 아, 여기 나왔다. 아, 위에 한번, 예, 한번 보시죠. 네.
이게 소형주 저퍼 전략이었잖아요. 그죠? 얼마야? 복리 얼마나요? 40?
40.
40%.
예, not bad이네요. 예, 그렇죠. 이렇게 하면 어디서 이제 숨을 필요가 없고, 그러면 cumulative return이 얼마나 나오죠? 94,000?
네, 94,000.
네, 94,000.
아, 그렇죠. 그러면은 물론 이제 이론적이긴 하지만 이제 원금이 940배가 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1,000만 원으로 투자하면은 그 20년 만에 100억이 된다라는 거고요. 네. 참고로 그거는 그렇게 비현실적이지 않네요. 왜냐하면 몇십억 정도는 저퍼 주식, 소형주 투자할 수 있어요. 예. 아, 그렇죠. 심지어 비현실적이지 않네요. 오케이. 그렇게 하고, 그리고 MDD는 높죠, 그죠? 거기 50 얼마요?
네, 58입니다.
58이요.
58, 그죠? 그 정도 나올 거예요. 그러면 저 쭉 한번 밑으로 가보시면은 밑에 건 그냥 무시하셔도 돼요. 나머지는 그냥 뭐 안 봐도 돼요. 그리고 쭉 가다가, 그쵸. 거기 보면 또 거기 연별 수익이 있죠. 연별 수익. 연별 수익도 이렇게 한번 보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네. 거기 플러스라는 거는 그 해에 코스피보다 수익이 더 좋았다라는 거고, 마이너스는 안 좋았다는 건데, 안 좋았을 때가 딱 한 번인가요? 2017년? 그렇죠. 소형주 저퍼 전략이 안 먹혔을 때는 딱 한 번 2017년이고, 그 전후에는 코스피보다 수익이 높거나 훨씬 높았다라는 걸 볼 수가 있는데, 근데 여기서 혹해가지고 이게 들어가면 안 되는 게 바로 그 밑에 이제 그 worst 10 drawdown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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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도 아주 크게 심하게 박살나는 경우가 자주 있습니다. 그렇죠. 50% 이상이 한 번이고 40% 이상도 한 번 있었고, 그렇죠. 보통 17% 이상 박살난 게 10번 있었다라는 거네요. 그리고 이제 그거를 한번 본인들이 상상을 한번 해봐야 돼요. 아, 내가 이렇게 1년 만에 58% 작살난다고 하면은 내 감정이 어떻게 변할까, 뭐 이런 거. 아마 이제 대부분 사람들은 좀 안 좋게 변한다라는 데 제가 한 표를 겁니다. 네. 그래서 이제 그렇게 되면 안 되기 때문에 그래서 자산 배분을 같이 하라는 거죠. 근데 자산 배분을 할 때 내 주식 비중을 어떻게 수익을 높일 수 있을까, 이런 걸로 높이는 거죠. 조금만 더 내려가 보시면요, 5번 쳐맞는 구간이 나와요. 이렇게 꽤 긴 구간이에요. 보면은 이런 것도 나오고, 그거를 이제 그래프로 쳐맞을 때 대충 어느 정도 쳐맞는가 나오고, 그 밑에 이제 또 그 월별 수익이 나오는데 2008년 10월에 얘는 얼마 있나요? 네.
29%.
아, 그죠. 예. 이렇게 그 저퍼 전략도 이제 한 달 만에 30%가 날아갈 수 있다. 이런 거를 유념을 해야 되는 거고요. 코로나 때도 좀 심하게 잃었죠. 그죠? 2020년 3월에. 예.
네, 18%.
네, 마이너스 18.
양호하네. 18%. 네네. 그리고 2018년 10월도 좀 죽음의 달이더라고요. 늘 보니까. 예, 그때도 좀 이제 박살난 달이 있었고, 그거 말고도 박살난 달들이 군데군데 숨어 있었고, 네, 그래서 결론적으로 복리 30% 40%짜리 퀀트 투자가 쉽느냐, 별로 쉽지는 않다라는 겁니다. 이런 것 때문에 재미가 없는 구간들이 충분히 있다라는 거를 이제 볼 수가 있었고요. 네, 그러면은 다시 한번, 그래서 아마 그 짐작을 하셨겠지만 이제 다음 시간까지는 요 팩터들을 종합해가지고 아름다운 이제 저평가 전략을 만들어 오는 겁니다. 예, 그거죠 뭐. 예, 또 이제 backtest의 지옥이 시작됩니다. 네. <laughs> 그러면은 이제 우리가 이런 거를 이제 해볼 수가 있죠. 조금 전에 우리가 본 게 지표가 4개가 있어요. PSR가 있고 PGPR가 있고 POR가 있고 PER가 있었잖아요. 그러면은 그 4개를 전부 다 합치는 전략을 만들 수가 있어요. 이제 그것도 한번 설명해 드릴 텐데, 여기까지는 뭐 똑같다고 치고, 그럼 한번 시가총액 안 걸리고 한번 해볼게요, 그냥. 네. 그리고 팩터 가서, 그치, PER가 있고, 조금 전에 우리가 본 게 PSR, 얘가 이제 매출액 쪽이었고요. PGPR가 매출 총이익이고 POR가 영업이익인데, 지금 보시면은 그치. 이것도 동일 비중 경합 이렇게 대충 하고, 그 다음에 트레이딩 설정을 가서 그럼 뭐 분기로 한번 해볼게요. 예, 그러면은 뭐 20개 종목으로 한번 대충 돌려볼게요. 하고 그러면은 돌아가보라. 비용 하면은 몇 프로 정도 나올까요, 이게?
네 개 다 합치면 <laughs> 50?
50. 네, 우리 한번 50을 기대해 보시죠. 네, 한번 보죠. 그치, 나왔네. 두두두둥, 둥둥둥. 42네. 예. 아, 별거 없네요. 아, 겨우 42. 참고로 이거는 근데 소형주가 아니에요. 이건 전체 주식이에요. 네네. 네. 근데 뭐 이것도 마찬가지. 얘도 MDD가 60%고요. 보면은. 네. 그리고 또, 그쵸. 얘도 2017년에 안 좋았어요. 퀀트 투자에. 예. 대책 때문에 그런가? 설마. 예, 아니겠지. 예, 아니죠. 설마. 네. <laughs> 예, 그리고, 아, 그쵸. 얘도 이렇게 크게 자살한 구간이 꽤 있었다. 그래서 결과는 늘 똑같아요. 한마디로 퀀트 투자를 그냥 자체로 하는 거는 위험할 수 있다. 여기 2008년 10월 마이너스 33% 이런 거 있고요. 2020년 3월에 마이너스 19% 이렇게 얻어 터지는 구간들이 있었다라는 거를 볼 수 있었고요. 그리고 보면은 여기 보면은 팩터들이 그거 말고도 되게 많아요. 보면은 여기 팩터가 장만치 11개가 있거든요. 11개. 11개가 있는데 도대체 얘네들은 이제 무엇인가 한번 보시죠. 혹시 PBR은 뭔지 아세요, 혹시?
아, 시가총액을 자산으로 나눈.
그쵸. 거의 맞았는데 자본이에요, 본. 그러니까 재무 상태표라는 걸 보면은 이제 자산이 있고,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뭐 예를 들면 내가 10억 아파트가 있으면 그게 자산이고, 그 중에서 예를 들면 4억이 대출이면은 그건 부채고, 6억은 그럼 내 돈이잖아요. 근데 그게 자본. 그래서 PBR은 시가총액을 자본으로 나눈 이제 지표고요. 그게 이제 요 지표이고, PAR라는 지표가 어디 있는데, 아, 이게 자산이에요. 이게 자산. PAR가 자산이고, PBR가 순자산, 그러니까 어떤 자본입니다. 그러면은 혹시 PCR 들어보셨나요? 혹시 PCR? 뭐 그 주사 아니고, 예, 백신 아니고요. 네, 네, 예.
PCR은 영업현금 흐름?
오, 네, 예, 맞습니다. 네. 야, 그거 책이 안 오는데. 대박. 야, 야.
네.
와, 야, 세상에. 예, 엄청납니다. 네. 그렇죠. 여기서 늘 P가 붙어 있는데 P는 무조건 시가총액이고요. 그거를 영업 현금흐름으로 나눈 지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P 지표들 무조건 낮으면 낮을수록 좋은 거예요. 그게 저평가고 이게 높으면 고평가라고 보시면 돼요. 네. 그리고 PFCR, 이건 모르실 것 같네요. 네, 아마. 요거는 무슨 뭐 잉여 현금 흐름이라고 하는데 뭐 딱히 모르셔도 돼요. 제가 보기에는. 네, 딱히 모르셔도 되고 PRR은 연구개발비입니다. 그것도 안 나왔어요, 책에. 그 책에 보면은 뭐 삼성전자가 뭐 연구개발을 엄청나게 많이 한다 이런 식으로 지나가는 식으로 한번 나왔는데 그 연구개발도 이제 중요한 지표입니다. 왜냐면은 기업이 연구개발을 하면은 이제 그게 나중에 상품과 서비스로 나와가지고 기업의 이익을 늘려줄 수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지금 당장 시가총액 대비 연구개발에 많이 쏟아붓는 기업에 투자하는 거는 좋은 아이디어다. 이런 내용이고요. PEG는 뭘 것 같으세요? PEG? 아, 그거 뭐냐면은 PER를 이 기업의 성장 그 룰로 나눈 거예요.
<laughs> 저도.
이것도 뭐 모르셔도 되긴 하는데 저 피터 린치라는 아저씨가 옛날에 살았어요. 이제 그 아저씨가 만들어낸 지표예요. 그 아저씨가 말한 게 그러니까 우리가 투자를 할 때는 기업이 얼마나 성장하는지도 봐야 되고 그 기업의 PER도 봐야 된다. 그래야지 저평가와 성장의 토끼를 둘 다 잡을 수 있다 해가지고 이 피터 린치라는 아저씨가 이 PEG라는 지표를 이제 만들었고요. PAR가 그 총자산이었고 배당 수익률을 볼까요, 그러면?
배당을 얼마나 주냐?
배당을 얼마나 주는지?
그죠, 그죠. 예. 그것도 시가총액 대비 그거고요. 그럼 주주 수익률을 볼까요? 그게 기업이 주주들한테 돈을 줄 수 있는 방법이 이제 배당을 직접 주는 경우도 있고, 기업이 막 돈을 벌어가지고, 야, 오케이, 이 정도는 회사가 갖고 나머지 나라고자 해가지고 배당을 주는 게 있고, 그 돈을 가지고 자사주를 매입하는 경우도 있어요. 한마디로 기업이 직접 그 돈을 가지고 주식시장에 가가지고 자기네 회사의 주식을 막 사들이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 주식이 비싸질 거 아니에요. 그것도 이제 주주들한테 이제 그 자금을 환원해주는 방법 중에 이제 하나이고요. 그래서 요 주주 수익률에는 배당 플러스 자사주 매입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 두 개를 합치고 그걸 시가총액으로 나눈 게 주주 수익률이고요. 그래서 지금 지표가 몇 개야? 13개죠. 그죠? 요 13개 지표가 다 저평가 지표라고 이제 볼 수가 있어요. 예, 그래서 다시 한번 이제 돌아가면은, 그래서 이제 조금 전에 우리가 4개 지표를 먼저 봤죠. 그러니까 PSR, 그러니까 매출, PGPR, 매출 총이익, POR, 영업이익, PER, 순이익 이렇게 봤는데, 그리고 나머지 지표를 제가 설명드렸어요. 그러니까 PAR은 뭐고, PBR가 뭐고, 이제 PR가 뭐고, 요거를 제가 여기 설명을 드렸고요. 그 현금 흐름표는 요 책에서 안 다뤘기 때문에 이제 안 나올 거고, 또 한국에서의 이제 빅 시크릿이 하나 있죠. 네, 그게 조금 전에 시가총액 하위 20%로 가셨잖아요. 그것도 backtest를 돌릴 수가 있어요. 한마디로 한국의 시가총액 대비 수익, 그 내용이 이거예요. 네, 이거. 한국이 되게 신기한 게 시가총액이 낮은 애들이 수익이 월등히 높아요. 심지어 저 DB에는 중간에 망한 기업들도 다 포함이 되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왜냐면 시가총액이 낮다라는 거는 조만간 진짜 망하고 상장 폐지 당할 수 있다라는 건데, 그거를 다 포함했는데도 불구하고 저렇게 어마무시한 수익이 나와요. 초소형주 하위 10%에서. 그러니까 되게 웃기는 게 진짜 한국에서는 초소형주 하위 10% 기업에 랜덤으로만 투자를 했어도 복리 40% 이상을 벌 수 있었다라는 거거든요. 사실 되게 되게 신기한 거죠, 사실 이게. 그리고 보시다시피 시가총액이 높아질수록 수익이 쭉 떨어지다가 이제 맨 마지막 대형주는 조금 더 이제 버는 걸로 그렇게 됩니다. 그리고 그런 분들이 되게 많아요. 해보지도 않고서 아, 소형주 그거 어차피 우리 못 들어가잖아, 유동성이 너무 없어 하는데, 근데 그거 해가지고 몇십억 늘으신 분을 제가 여러 번 봤어요. 가능합니다. 그래서 아마 생각을 하셨겠지만, 네, 이제 또 backtest 지옥이 시작이 됩니다. 아, 너무 재밌겠다. <laughs> 네, <laughs> 네, 그래서 여기 이제 보신 커스텀 필터에서 시가총액을 마음껏 조절을 해보시고, 그리고 저기 팩터를 여러 개 그냥 막 넣어보셔가지고 전략을 한번 만들어 보세요. 네, 그겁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laughs>
자, 여러분, 네, 오늘은요, 지니와 데니가 재무제표를 분석해 오시고, 저평가 지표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한국 시장도 그렇고 미국 시장도 그렇고 이 저평가 지표가 우수한 기업만 투자하면은 상당히 쉽게 큰 돈을 벌 수가 있거든요. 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걸로 전략을 만들어 보는 걸 조금 연습을 했고요. 두 분이 이제 집에 가셔가지고 지니와 데니 전략을 만들어 오실 겁니다. 예! Yeah! 네, 그러면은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